배우 김유정 양과 정창욱 셰프가 닮은 꼴로 화제를 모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안 닮은 것 같은데 또 다시 가만히 보면 닮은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과연 두 사람은 얼마나 어떻게 닮았을까요? 화장품 광고 모델로 함께 나선 김유정 양과 정창욱 셰프의 소식을 이보람 기자가 전합니다. 만나보시죠.
의외로 닮은 꼴.
C만큼 닮긴 닮았더라고요. C만큼. 네. 미안해요.
배우 김유정과 정창욱 셰프가 인기 스타들만 찍는다는 화장품 광고 모델로 나섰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창욱입니다.
숨겨둔 오빠 동생 사이가 아니냐는 우스갯말이 있을 정도로 남매 같은 김유정과 정창욱. 웃을 때 반달이 되는 눈 모양과 살짝 올라가는 입꼬리가 특히 닮았는데요. 지난 7월에는 함께 찍은 사진이 공개돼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기도 했었죠.
스케줄 끝나고 이제 다른 스케줄 이동하는데 저기 멀리 거리에 서 계시는 저희 가족분이 <laughs> 한 분 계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딱 서서 뵀는데 네, 셰프님이셔가지고.
일단 사과부터 하고 30대 중반 아저씨랑 닮았다는 얘기를 듣고 전 또 머리도 없으니까 좀 미안했는데 사진 찍고 가만히 보니까 C만큼 닮긴 닮았더라고요. C만큼. 네. 미안해요.
<laughs> 아니에요.
묘하게 닮은 듯한 두 사람이 광고 촬영으로 호흡을 맞췄습니다. 어색한 분위기에 쑥스러워하다가도 눈만 마주치면 까르르 웃음이 터졌는데요. 표정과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써야 하는 두 사람. 이날 촬영은 어떤 컨셉으로 진행되는 걸까요?
제가 촬영을 하면서 피곤해진 피부를 다시 되돌리기 위해서 멋진 화장품을 이렇게 레시피로 만들어주시는 그런.
정창욱은 김유정의 팬임을 자처했는데요.
대화도 좀 짧지만 나누고 하니까 그때부터 팬심이 막 생기는 거예요. TV 광고든 인터넷 광고 저 끝까지 봐요. 유정 양 나오는 거는. 네.
김유정을 위한 밥차까지 준비할 수 있다며 깊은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네.
밥차?
네.
밥차?
하실 수 있어요.
밥차요? 그러니까 밥차는 없는데 밥차만 마련해 주시면 내가 요리해드릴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미리 알려주시면 가게 문을 닫고 우리 주방 직원들 데리고.
와.
이번 광고 촬영에 출연을 결정한 이유 역시 김유정 때문이라는데요.
사실 유정양 아니었으면 제가 발탁될 일은 만무하고요. 이런 건지 모르고요.
그냥 무조건 하겠다 그랬거든요. 시장에서 행사를 하더라도 하겠다는 생각으로 왔는데 화장품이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정 셰프의 사랑을 독차지 중인 김유정. 탱글탱글 뽀얀 피부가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자기 전에 팩을 안정되는 팩하고 이렇게 하얘지는 <laughs> 팩도 하고 여러 가지 하고 자는데요. 가끔 세수를 원래 꼼꼼히 안 하는 스타일인데 나중을 위해서 꼼꼼히도 하고 제품도 많이 사용하고 네.
누구보다 환하게 웃으니 이 모습에 설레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냥 잘 웃으면 이렇게 사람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행복해 보이고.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밝게 웃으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김유정이 문 남성들의 워너비라면 정창욱 역시 요즘 많은 여성들의 이상형으로 꼽히는데요.
요즘 많은 여성분들이 또 이상형으로 꼽고 있더라고요.
그거 다 거품입니다. 거품. 왜 그러실까 모르겠네. 네.
왜 그러실 것 같아요, 유정 씨?
일단은 요리 잘하는 남자분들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웃을 때 되게 예쁘신 것 같아요.
인기 남녀의 만남, 게다가 닮은 꼴로 화제를 모았던 두 사람의 만남에 대중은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제 제가 함께하게 됐는데요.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정창욱 셰프는 모든 방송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고 본업으로 돌아갔으며 김유정은 차기작을 준비 중인데요. 각자의 위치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두 사람을 응원합니다.